조선왕조실록에는 겨울철에 꽃을 진상했다는 기록이 여러 번 등장합니다. 중종 4년 1월 11일에는 입춘절화, 즉 봄꽃으로 만든 꽃꽂이를 진상했다는 글이, 성종 14년 11월 14일에는 겨울에 피는 꽃은 인위적인 것이니 올리지 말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과거 조선에서는 어떻게 때 아닌 겨울철에 꽃을 피울 수 있었을까? 그 수수께끼의 열쇠는 폐지더미에서 우연히 발견된 고서로 인해 풀렸습니다.
오.
1450년 만들어진 산가요록이라는 이 책에는 놀랍게도 온실을 짓는 방법이 담겨 있습니다.
겨울에 꽃을 키우려면 비닐하우스 같은 온실이 있어야 하잖아요.
맞아요. 근데 온돌로 어떻게 온실을 만들었을지 너무 궁금한데요?
동절양채라고 했는데 겨울철에 채소를 재배하는 방법을 기록한 내용입니다.
기록에 따르면 온실은 삼면에 벽을 쌓고 바닥은 구들, 즉 온돌을 놓은 뒤 약 45cm 정도 흙을 쌓습니다. 이후 남쪽으로 창을 내는데 기름을 바른 한지를 사용하도록 했습니다. 아궁이에서 불을 때 온돌을 덮이고 동시에 솥에 물을 끓여 수증기가 관을 통해 온실로 유입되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세종시대 농법을 재현하는 과정에서 고서에 나온 그대로 조선의 온실을 지었습니다.
우와.
실험 결과 온돌과 수증기, 자연 채광만으로 한겨울에도 영상의 기온을 유지하며 채소와 꽃을 키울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리가 없으니까 저 창호지 같은 종이를 이용해서 저렇게 채광을 했다는 게 정말 독창적이지 않나요?
아, 그러니까요. 한지로. 야, 빛이 통과하게끔. 대단하다.
우리가 흔히 최초의 온실은 하이델베르크의 온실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조상님들이 170년 앞서서 이 온실들을 만들었고요. 이런 온실을 만든 것은 순전히 우리 조상님들의 지혜와 과학적인 사고의 덕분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